자, 이거는 함수의 극한 성질을 이용하는 문제지. 우선은 극한값이 존재하고 존재할 때만 함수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는 거, 그거를 이제 분배할 수 있는 거였어. 자, 그 중에서 얘가 기역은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할게. Fx가 존재한다고 써있고 얘가 존재한다고 써있어. 그러면 이 두 개의 값이 존재할 때 gx를 만들어내려면 결국에 앞에 있는 걸 1번, 뒤에 있는 걸 2번이라 놨을 때 gx를 찾으려면 2번을 1번으로 나눠야 되는 거지. 그래야 gx가 나오니까. 근데 나눌 때 1번에 있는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 fx가 어떤 값으로 존재한다 라고는 써있지만 그 값이 0이 아니다란 말은 문제 없거든. 그래서 얘는 틀리게 되는 거. 존재하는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기역은 틀리는 거. 그 다음에 니은은 그냥 곱하면 되니까 알 거고, 사실은 얘는 디귿이 조금 어려운 문항인데 기역 니은을 골랐네 보니까. 자, 지금 얘는 곱한 게 0이다. 그리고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다. 자, 얘는 그냥 너희가 그냥 많이 하는 두 수의 곱이 0이면 a가 0이거나 b가 0이다. 이 느낌으로 이제 그냥 맞다라고 고르라고 일부러 낸 문제인데 지금 이거랑 극한은 완전히 다른 거야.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대수적인 거고 극한은 이게 좌극한, 우극한 방향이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0 완전 같은 거지만 극한은 0으로 가까워지는 거기 때문에 아예 개념이 달라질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큰일 나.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하냐면 봐봐. 예시를 하나 들 거야. 자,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사실 이런 문제가 참거짓 구별하는 게 이제 명제지. 그럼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하는 여러 가지 조건 중에서 뭐 진리집합을 이용하는 것도 있었지만 또 하나가 반례를 찾는 게 있었어. 그래서 여기 관련된 예제들은 이렇게 반례 찾는 문제가 많이 나와. 그래서 디귿을 한번 보면 우선은 가정의 조건이 참이 되는 식을 만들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그래서 fx를 이렇게 그려볼게. 자, fx가 만약에 이렇게 생긴 거다. X는 a일 때 얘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치자. 이렇게. 그럼 지금 얘는 a의 우극한, a의 오른쪽은 이 값을 만약에 b라고 놓으면 b라는 상수 함수고 a의 왼쪽은 0이라는 상수 함수. 얘가 이제 fx.
그 다음에 이제 gx. Gx는 이제 반대로 a라는 값을 기준으로 a의 오른쪽, 여기가 이제 0, 그 다음에 a의 왼쪽 이 부분이 뭐 b라는 상수함수 이렇게 됐다 칠게. 얘가 y는 gx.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조건, 가정이 성립하는지 볼 거야. 곱한 게 0이다. 곱한 거의 극한이. 그럼 내가 x는 a의 우극한을 봤더니 fx는 극한값이 b고 gx는 0이다. 그러므로 곱한 것은 b 곱하기 0이니까 0이지. 얘는 수렴하기 때문에 곱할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a의 좌극한을 봤더니 fx는 0이고 gx는 b다. 그럼 얘도 이렇게 곱해서 0이 되지. 그러므로 좌우가 서로 같으니 결국엔 곱한 거의 극한은 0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 Gx랑 fx의 곱은 0이다. 그럼 가정의 조건은 만족하는 예시야. 그런데 이제 결론을 봤을 때 지금 x는 a에서 극한값이 0이 되는가를 봤는데 x는 a에서 fx는 극한값이 없지. 왜냐하면 오른쪽으로 다가오는 거랑 왼쪽으로 다가오는 게 다르니까. 근데 gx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다가오는 거, 오른쪽으로 다가오는 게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얘도 극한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이 조건을 만족하지만 그렇지만 limit fx도 존재하지 않고 극한값이 없고 limit gx도 극한값이 없는 경우가 생기더라는 거지. 그래서 디귿은 틀리게 되는 거.